자, 이빙빙빙빙빙빙빙빙빙 빙쿤입니다. 새로운 게임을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대학생이라면 한 번씩 다들 해봤을 그럴 과제죠. 조별과제 시뮬레이터 재밌어 보이지 않은가요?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빙쿤!
왔어?
이빙쿤 유튜브. 뭐야 이 메이플 스토리 처음 같은 화면은. 내가 설정이 가능한 건가? 오! 미적 감각. 오, 행동력 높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기도. 행동력 낮으면 터진다고? 오케이, 행동력 높게 가겠습니다. 기말고사 대체 프로젝트는 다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죠? 나는! 생각보다 어렵고 조사할 게 많으니까 팀 과제로 드린 겁니다. 교양 과목이라고 얕보면 뭐 야메롱? 교수님도 다 똑같아. 그냥 자기밖에 수업이 없는 줄 알아요. 과제는 과제대로 존내 내줘요. 정수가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니 조원들끼리 싸우지 말고 의견 조율 잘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맞아, 한 달 전에 공지했었어. 그때 조원들끼리 팀플용 단톡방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아 그러니까 다들 다음 주에 발표한 거 다 잊고 계셨다는 거죠? 일이 좀 바빠서. 네. 죄송해요. 한동안 정신이 너무 없어서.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 빨리 역할부터 나눠요. 그럼 누구 조장하실 분? 음... 이빙쿤 선배가 하시면 되겠네요. 다들 어떻게 생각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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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생각하는 그 상황은 아니겠지? 잘하실 것 같아요. 그럼 조장은 이빙쿤 선배가 하는 걸로. 시간 없으니까 역할 배분하고 바로 일 시작해요. 아 좋아요. 다같이 열심히 해봐요. 깜빠레. 무작정 역할을 나눈 것보단 일단 이 사람들이 어디서 뭘 하다 왔는지가 생각해보면 좋겠어. 컴퓨터 할 수 있는 얘를 피피티에 넣어야 돼. 얘는 어딜 넣든 망할 것 같아요. 발표를 얘 줘. 그리고 자료조사를 내가 맡아. 찐따 듀오 해? 피피티 찐따 듀오한테 맡겨봐? 찐따 듀오한테 피피티 맡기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끝난 거죠? 네, 이제 가셔도 좋아요. 앞으로 일주일 레포트 마감도 다음 주 일요일이고. 나 일주일 동안 억하냐? 억하지 진짜? 어, 오늘 할 일 좀 스케줄 저장하기, 그리고 수첩 보기. 제작진? 제작진은 뭐냐? 아 뭔데! <laughs> 잘못 눌렀다 젠장. 유바! <laughs> 아니야 유바 아니야. Give me a give me a. 엔딩 아니야. 시작도 못했다고.
끝나버렸다. 난 시작도 안 해봤는데.
유나씨 과제는 잘 되고 있어요? 어, 네, 뭐 그럭저럭. 유나야의 몫을 조금 도와줘. 저쪽에 왠지 구민규 선배 닮은 사람이? 일손 보면 인사합시다. 아 선배, 아 안녕하세요. 여기, 여긴 어쩐 일로? 젠장 밥맛 떨어지게 왜 옆에 앉고 난리야? 야 근데 세상 참 좁지 않냐? 현대그룹 아드님이 우리 학교에 들어왔단 말은 했지만 얘랑 팀플을 같이 하게 될 거라 상상 못했으니까. 정은우, 정현택 회장 막내 아들인 줄 몰랐어? 가만히 있자. 뒷담화 해봤자 좋을 게 없습니다. 금수저는 저의 팀으로 만드는 게 좋죠. 가만히 있는다. 뭐 아무튼 그러니까 너도 정은우 걔 조심해.
Hello, motherfucker.
안녕하세요. 어? 아니야 설마 분명 못 들었을 거야. 뒷담은 선배만 했다고. 정은우한테 괜한 오해를 산 것 같다. 스트레스 받아 체력이 약간 떨어졌다. 씨. 누구지? 연락 올 사람 없는데? 이민구 씨 번호 맞나요? 예. 일단 파일 먼저 보세요. 아 제목 못 보셨어요? 구민규 선배 파일이에요. 구민 선배가 회사 면접 때문에 다 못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좀 세게 나가야 돼. 안 그러면 팀 전체가 폭파될 수 있어요. 너 호구냐? 예?
당연히 못하겠다 해야지. 아, 킹받아. 폰 던져버리고 싶다. 그럼 아프다고 하든가. 경조사? 아, 뭐 알바. 아무튼 뭐 갑자기 일이 생겼다고 하고. 일단 그렇게 말해볼게요. 전화를 끊었다.
잠시 후.
십 분이 지났는데 금민규 씨랑 안혜연 씨가 좀 늦으시네요. 톡도 안 읽고. 희연 선배 오늘 못 오신대요. 와, 조졌다. 탈주닌자다. 다들 빨리 왔네. 어, 여기선 제일 연연하니까 말 편하게 해도 되지. 새끼야! 자료조사팀은 뭐라고 말하긴 애매한 분량이야. 야, 나 말고, 나 말고 더 준비하라고, 자식들아! 이걸 못하냐. 와, 이 게임 잘 만들었네. 사람 빡치게 하는 걸 잘 만들었네요. 일단 넘어가자. What? What the fuck? 분노 번호! 이것만은 진짜 참을 수 없다. 야! 안 돼! 나야! 나 미적 감각 저것보단 높다고! 미친놈들아! 야, 보노보노 보고 잘 만들고 있다라고 해야 되나? 일단 한 대까지 봤을 땐 잘하셨네요. 저게 잘했냐고! 이 세계에 나 왜 그러는 거야? 유나, 유나야, 저, 저녁 시간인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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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안, 안, 안 먹고 왔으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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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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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먹, 먹, 먹을래? 음, 그럴까요? 내가, 내가 밥, 밥, 밥 살게. 정말요? 두 사람이 함께 자리를 떴다. 설마 아예 아스엔딩인가? <laughs>
침대에서 잔 적 있어요?
모시모시. 제가 좀 전에 단톡에 파일 올렸는데 확인해 주시죠. 아, 네, 지금 확인해 볼게요. 여자들은 뭘 좋아해요? 다른 목적이 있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음, 글쎄요. 사람들마다 다르지 않을까요? 본인에게 물어보는 게 빠를 것 같아요. 그런가요? 어, 알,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잠시 후.
제이 차 중간점검. 안현씨 오늘 오셨네요. 아, 저번 모임 때 죄송해요. 제가 그때 일이 생기는 바람에 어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시작해요. 토요일에 같이 갔던 카페 곧 없어진다고요? 딸기 케이크 진짜 맛있었는데. 아, 네, 죄송합니다. 발표가 내일 모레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더 노력해야겠어요. 그래요? 더 세부적으로 피드백해요. 야, 근데 애들이 안 빠지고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 게 저는 감사해요, 애들한테. 시간 없지만 최대한 해봅시다. 팀원들을 재촉해서 자료다 점수 오, 올랐다. 이제 피피티 피드백 해주세요. 제발. 아, 아직 부족하네요. 지금보다 더 채워서 발표 당일에는 더 많이 준비해 오셔야 돼요. 네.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 수영상 오늘 내일 중으로 업데이트 해주고 수요일날 봬요. 자, 삼 조 어, 나와서 발표해보세요. 아, 내 눈! 아, 내 눈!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내가 지금 뭘 본 거냐고, 젠장! 뭐예요, 이 무지개 배경은! 네가 좀 더 튀어보이게 하려고 넣어봤어요. 찡긋! 글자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조용히 좀 하세요. 태도 점수 깎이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래프를 보시면 어, 음, 그게 까먹었달까? 어? 찡긋. 뭐라고? 까먹었다요, 이빙쿤 선배. 이 다음 뭐예요? 발표를 완전히 망쳐버렸다. 이 조는 전체적으로 많이 부족해 보이는군요. 한 달이란 시간을 줬는데 결과가 이 정도밖에 안 나온다니 좀 실망스럽네요. 자, 다들 들어가세요. 드디어 끝났다!
비트 같은 거가 있나 설마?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야, 씨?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점 일 점 오. 엄마 미안해. 엄마.
Give me a, give me a, give me attention, baby. I can't tell you feel something, don't feel self. Give me a, give me a, give me a attention.